저는 마약을 만들 겁니다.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약을요. 근데 단순히 가장 비싼 마약을 딱 하나만 만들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비싼 공장에서 완전한 자동화를 시켜서 공장화를 시켜줄 겁니다. 스케쥴 1. 이 세상은 모두가 마약을 즐기며 또 마약을 파는 게 일상적인 세상입니다. 씨앗 혹은 화학약품을 구매해 재배와 제작부터 시작해 고객 유치 그리고 판매까지 혼자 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마약 공장을 제가 50일 안에 해낼 수 있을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RV 안에서 태어나게 되는데 먼저 이 안에 있는 장비를 이용해 줄 겁니다. 이 RV는 곧 다른 조직에 의해 폭파될 겁니다. 게임의 중반부에 나가서 구할 수 있는 화분 세트이기 때문에 터지기 전에 먼저 챙겨야 합니다. 근데 챙기기 전에 대마 수확부터 하고요. 야, 근데 이거 맛있겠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포장까지 해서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노숙자가 됐으니까 우선 저희의 소중한 상품인 대마를 키울 장소가 필요한데요. 다행히 모텔 사장님한테 $75만 내면 방을 빌릴 수 있습니다. 방에 들어가면 RV의 유품을 잘 설치해주고 대마를 키우는데 필요한 흙과 추가 화분 그리고 포장 주머니를 구매해줍니다. 초반엔 두 개로도 충분히 재배할 수 있는데 저는 마약으로 개부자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하나 더 설치해줄게요. 열심히 흙을 뜯어서 뿌려주고 대마 씨앗을 구해줍니다. 스케쥴 1 또한 한국과 같이 배달의 민족이기 때문에 딜러에게 문자 한 통만 때리면 배달해줍니다. 근데 도보라이더가 당첨돼서 4시간 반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일반 배달로 시킬 걸 그랬네요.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를 팔아 용돈을 벌겠습니다. 저도 뭐 뜬 적은 없지만 유튜브가 망할 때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는 마음가짐으로 임해 흘렸다. 남자는 흘리면 안 된댔는데? 남자가 아니게 됐으니까 여성스러움을 위해 야구 빠따를 주었습니다. 왠지 거절은 안 당할 것 같습니다. 쓰레기를 소각하면 돈을 주는 창조경제입니다. 사실 마약 안 팔고 이것만 해도 부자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개부자가 될 거기 때문에 더 빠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얘가 더 거지라서 주머니에 든 게 없네. 소매치기에 실패하면 신고를 하는데 이때 한층 더 여성스러움을 뽐내면 됩니다. 그래도 계속 거절하길래 잠시 쉴 수 있게 해줬습니다. 드디어 대마 씨앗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심어줍니다. 야, 이 쓰레기 같은 대마놈아, 너를 불태워서 부자가 되어줄게. 이제 비난 대마가 됐으니까 더 잘 자랄 거예요. 이렇게 2일차로 갑니다.
어느새 자란 대마를 수확해주고 정성스레 포장해 판매할 준비를 합니다. 배달의 민족답게 문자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파는 입장인 제가 갑이니까 가격을 마구 후려쳐주겠습니다. 와, 근데 이걸 좋다 그러네? 야, 이런 식으로 좀만 더 후려치면 진짜 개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규 고객을 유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심혈을 들여서 길러낸 비난대마인 만큼 거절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아, 역시 두 번째 고객에게도 비난대마를 자랑스럽게 권해줍니다. 이 새끼! 어쨌든 모든 고객들에게 팔아서 돈을 모았습니다. 2일차 만에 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 공장 금방 짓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포장이사는 내일 부르는 걸로 하고 숙면을 취해줄게요. 야, 이거 하루에 $1,000나 벌었네요. 이쯤 되면 강남 건물주도 꿈은 아닐 것 같습니다. 3일차예요. 반복되는 부분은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이삿짐을 보관해줄 창고를 구매해줍니다. 포장이사가 안 와서 셀프로 해야 돼요. 직방에서 100에 30짜리 원룸처럼 생긴 집에 창고를 설치해주고 빠르게 짐을 갖고 오겠습니다. 아, 좀 더 어엿한 자취생이 된 것 같아요. 이 업계에서는 총 맞아 뒤지고 싶지 않다면 빚을 잘 갚아야 하는 건 상식입니다. 대마 씨앗은 후불로 살 수 있는데 빚을 갚지 않으면 다음 주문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봐요, 이거. 사채업자가 바로 연락 오죠? 아, 여러분 정말 큰일 났습니다. 민중의 지팡이가 일이라는 걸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클릭하면 뭐 검문을 피할 수 있어서 제가 걸린 게 큰일이라기보단 경찰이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더 큰일입니다. 세 번까지 식물을 수확할 수 있는 개쩌는 흙입니다. 여기다 심으면 더 개쩌는 대마가 나올까요? 4일차입니다. 이제 짬이 좀 차서 좀 더 부자 동네 사람들한테 말을 걸 수 있게 됐습니다. 고객들 간에는 연락처 시스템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이 연락처에서 연결이 되어 있는 다음 상대에게만 영업이 가능하며 딜러와 공급자에게 연결되어 있는 고객의 친밀도를 올려야 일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상품인 메스암페타민을 판매하려면 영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자기 어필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러던 중 딜러의 친구에게 친밀도를 올려서 딜러와 계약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딜러는 처음에 계약금을 받고 수수료 20%를 뗀 수익을 전달해 주는데요. 사실상 돌아다니는 마약 자판기와 다름이 없기 때문에 움직이기 귀찮을 때마다 이용해 줄 겁니다. 대충 집에 있던 마약 뭐 짬 처리해주면 자동 파밍이 됩니다. 아, 개꿀이죠? 이틀 동안 돈을 벌어줬습니다. 반복되는 삶은 누구한테나 지겨우니까 여러분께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어느덧 다음 마약팔이 장소를 구매할 수 있는 돈이 모였습니다. 방갈로를 6,000달러에 구매해줍시다. 야, 자취방에서 가정을 이룬 기분이에요.
근데 마약 딜러랑은 결혼하기 좀 그렇죠? 들뜬 마음으로 이사 준비를 하겠습니다. 방갈로부터는 약간의 자동화를 시킬 예정이에요. 아직 거지인 건 매한가지지만 제가 짬이 찼기 때문에 짬 때릴 후임을 모집하는 게 목표입니다. 일단 대충 짐부터 쑤셔받고 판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쥴 1의 시간 시스템은 조금 특이합니다. 새벽 4시까지의 시간은 정상적으로 흐르지만 새벽 4시 이후로는 더 이상 시간이 가지 않습니다. 대신 고객들과 경찰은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를 이용해서 돈을 더 벌 수 있는 노가다를 할 수 있는데 먼저 모든 고객의 주문을 새벽 시간대로 잡습니다. 새벽 4시가 넘으면 시간이 가지 않기 때문에 잡아둔 모든 고객들의 거래가 취소되지 않고 유지되게 됩니다. 그때 한 번에 돌아다니면서 고객들한테 팔면 됩니다. 심지어 통행 금지 시간인 오후 9시 이후에 판매하면 위험수당이 붙기 때문에 아주 개꿀인 부분입니다. 이제 자동화를 해볼 겁니다. 스케쥴 1은 직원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바닥에 쓰레기를 청소하는 청소부. 근데 뭐 전 쓰레기를 그렇게 싫어하지 않는 편이니까 얘는 굳이 안 써줄 겁니다. 제품 포장과 루트를 설정해서 아이템 이동을 도와주는 handler, 식물을 자동으로 재배하는 재배자, 그리고 고급 기능에 사용되는 화학자. 우선 지금 가장 귀찮은 건 대마를 키우는 일이니까 재배자를 먼저 고용해 주겠습니다. 재배자는 8개의 화분까지 관리할 수 있으니까 화분도 8개까지 늘려주겠습니다. 짬 처리를 자동화하기 위해선 설정이 필요한데요. 사실 이건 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라 간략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왜냐면 저도 자세히는 몰라요. 일단 대마가 어디로 갈지 설정을 해주고 직원에게 관리할 화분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흙과 씨앗이 있는 보급 창고를 지정해주면 끝입니다. 이제 제가 기르는 게 아니니까 귀찮아서 미뤄뒀던 작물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얘는 좀 더 이쁘게 생겼고 조금 더 비싸요. 내일부턴 자동화가 될 테니까 설레이는 마음을 안고 자줍니다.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기 때문에 하루 일을 시키려면 $200를 줘야 됩니다. 공짜로 부려먹고 싶지만 이 세계에도 노동근로법은 있더라고요. 이제 알아서 흙을 뿌려주고 좋은 사장의 자세로 직원을 믿고 기다려주면 씨앗도 심고 물도 뿌려줍니다.
똑바로 뿌려 임마. 잘리고 싶어? 아예 영 띨빵하네.
아, 공급자와 좀 친해지면 이제 직접 얼굴을 보러 와주는데요. 만난다는 생각이 좀 설렜는데 이게 잘생기진 않았네요. 만나서 씨앗을 구매하면 선불인 대신 구매 제한이 없으니까 필요한 만큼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 이제 꺼지죠. 아직 돈이 없어서 포장은 직접 해야 됩니다.
그래도 포장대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반 자동화쯤은 돼요. 아, 근데 진짜 너무 귀찮기도 하고 세상 살기도 싫고 일하기도 싫고 그냥 돈이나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그냥 돈 생기자마자 포장하는 직원을 바로 고용했습니다. 이 친구는 아이템을 어디서 갖고 올지랑 포장을 어디서 할지 설정해주면 알아서 갖다가 포장해서 창고에 넣어놓습니다. 아, 내일부터는 포장도 안 해도 됩니다. 얘도 좀 띨빵한 것 같긴 한데 일머리는 없지만 그래도 기계처럼 일만 하는 친구기 때문에 믿고 기다려주면 갖다 넣어줍니다. 이제 돈 버는 일만 남았습니다. 근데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계좌에서 돈을 일주일에 10,000원까지밖에 넣을 수 없습니다. 이 건방진 은행놈들이 제가 부자가 되는 걸 막고 있는데요. 더 이상 넣으면 은행놈들이 제가 불법 자금인 걸 알아챕니다. 그래서 더 넣을 수가 없대요. 근데 그냥 넣어도 얘네 모를 것 같은데. 아무튼 이 돈을 계좌에 넣기 위해선 돈 세탁이라는 것을 해야 합니다. 돈 세탁을 위해서는 아까 방갈로를 샀던 부동산에 가서 사업체를 구매하면 되는데, 돈 세탁을 위해서 돈을 모으는 이런 아이러니한 일을 하기 전에 일단 개멋진 스케이트부터 사줍니다. 아싸, 신난다. 4일 동안 돈을 모아준 다음에 번듯한 합법 사업체인 세탁소를 구매해줍니다. 와, 근데 세탁소에서 돈 세탁이라 진짜 세탁기에 넣고 돌리는 걸까요? 그리고 마침 일주일이 지나서 $10,000를 다시 입금할 수 있게 되어 사무실까지 하나 구매해줬습니다. 얘는 4,000달러까지 세탁해주는 좋은 세탁기예요. 그렇게 돈을 모으는 사이에 드디어 다음 마약인 메스암페타민의 원재료를 파는 공급자가 살고 있는 다운타운 지역이 열렸습니다. 더 비싼 마약을 위해 열심히 돈을 모아줍니다. 아, 2일 동안 개같이 돈만 번 뒤에야 방갈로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갈로부터는 고급 장비들을 이용해 meth라는 걸 제조해서 판매해줄 건데 그냥 돈만 모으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믹싱 스테이션을 이용해 무려 8가지의 혼합물을 이용해서 가장 비싼 meth를 제조해 팔아주겠습니다. 뭐 정확히는 8가지의 혼합물을 이용한 meth 중에 가장 비싼 녀석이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가장 비싼 마약은 무려 15가지의 혼합물을 배합한 스케쥴 1 이론상 가장 높은 판매가의 코카인이니까요. 물론 당연히 풀 자동화를 돌릴 거기 때문에 공장 세팅부터 먼저 해주겠습니다. meth를 제조하기 위해선 화학 실험대와 실험실 오븐이 필요합니다. 또 한 믹싱 스테이션당 하나의 혼합물만 섞을 수 있기 때문에 8개의 믹싱 스테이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학자가 맡을 수 있는 믹싱 스테이션의 개수는 최대 4개입니다. 화학 실험대와 실험실 오븐 각각 4개, 그리고 믹싱 스테이션 8개를 사용할 예정이므로 총 16개의 기계를 돌리기 위해 화학자가 4명이 필요합니다. 물론 재료들을 옮겨줄 handler도 추가로 필요하겠죠.
등골이 휘어서 이게 정수리가 땅과 키스할 것 같지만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 모든 공장 세팅이 끝났습니다. 그럼 공장에 들어갈 재료를 구하러 가야겠죠. 차가 있다면 한꺼번에 16칸의 아이템을 옮길 수 있지만 아직 그 젊은 나이에 중고차 딜러랑 영정사진을 찍는 건 좀 마음에 안 드니까 손수 구매해서 하나하나 채워주는 개노가다를 진행합니다. 아, 이거 개귀찮아요. 모든 재료를 넣어주고요. 드디어 8믹싱 meth 제조 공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더럽게 비싸고 주기 싫지만 직원들의 월급을 넣어주고 자고 일어나면 공장이 뭐 어떻게든 돌아갈 거예요. 화학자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고학력자라 그런가 봐요. 저도 공부를 했었어야 됐는데 사실 머리가 안 좋아서 했어도 고학력자는 못 됐을 겁니다. 화학 실험대에서 나온 원료를 실험실 오븐에다 구워주면 meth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다가 혼합물들을 하나하나 섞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게 나와요. 이거, 요거, 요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이거. 요거까지 하면 드디어 가장 비싼 8믹싱 meth인 봄수 짱짱맨이 등장하게 됩니다. 아, 저는 짱짱맨이에요. 이만큼 고생해서 만들었으니까 380달러는 정가로 받아야겠습니다. 근데 이 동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짱짱맨이기 때문에 후려쳐가지고 최소 400달러씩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새벽 판매 노가다를 해주면 개당 500달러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금방 부자가 돼서 공장 주인이 될 수 있겠죠? 사실 근데 돈 벌기 위해서는 싼 거 많이 파는 게 훨씬 잘 벌립니다. 이거 그냥 유튜브 찍으려고 비효율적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공장도 있으니까 영정사진은 아닐 거예요. 아빠들의 드림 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구매해줍니다. 미혼이라 뭐 태울 아이들은 없어서 카시트 대신에 마약과 혼합물을 실어줄 겁니다. 그렇게 무려 10일 동안 돈을 열심히 모아준 다음에 36일차 드디어 가장 비싼 공장 부지 부두 창고를 구매해줍니다. 아, 너무 영롱해요. 이거 아름답지 않습니까? 정말 눈물이 날 시간도 없이 가장 비싼 마약인 15믹싱 코카인을 만들기 위해 빠르게 공장을 준비하겠습니다. 코카인은 식물인 만큼 다시 화분이 필요해지고 재배자를 고용해야 돼요. 또 15믹싱이기 때문에 15개의 믹스 스테이션과 1개의 랩 오븐, 그리고 1개의 가마솥이 필요합니다. 재배자에게는 6개의 화분과 2개의 건조대를, 그리고 화학자에게는 4개씩 스테이션을 맡기면 되는데, 아, 여기서 문제는 15 더하기 1 더하기 1은 정말 놀랍게도 17입니다.
화학자가 4개씩 맡을 수 있으니까 4명이면 16개인데 이게 화학자를 소수점 단위로는 팔지 않기 때문에 억울하게도 5명이나 고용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거 헬조선 방식이면 그냥 야근시키면 될 것 같은데 스케쥴 1에선 조금 억울한 부분입니다. 아무튼 handler 4명까지 추가로 고용해주고 나면 부두창고의 최대 직원 수용 인원인 10명이 됩니다. 그래서 청소부를 고용할 자리가 없어요. 쓰레기는 못 치웁니다. 괜찮아요? 뭐 마약하는 애들이 청결에 신경이나 쓸까요? 혼합물 15가지도 전부 차로 옮겨주면 공장 준비는 끝입니다. 재배자가 코카인을 재배하고 수확을 하게 되면 코카인 잎을 건조대에 말리게 됩니다. 그리고 12시간을 더 말려주면 만들 수 있는 최고 품질인 Heavenly, 즉 천국의 코카인 잎이 완성되는데요. 이 잎을 가마솥에 옮겨서 가솔린과 함께 끓여주게 되면 코카인 베이스가 나옵니다. 코카인 베이스를 실험실 오븐에 even하게 구워주고 나면 안성재 셰프님도 드실 수는 없어요. 근데 천국의 코카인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이 코카인을 15번 섞어줄 겁니다. 섞게 되면 이게 나오고요. 이게 뭐야, 왜 더 싸죠? 아무튼 그 다음엔 이거, 이거, 이게 나오는데 갑자기 화학자 한 놈이 제 돈을 처먹고도 잠수를 타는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내용 증명을 주먹으로 날려준 다음에 자본주의의 무서움을 알려주니까 그제서야 일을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이거, 요거, 저거, 이거, 저거랑 요것도 그것도 다 나오면 결국에 가장 비싼 마약인 이름하여 미친 보약이 나오게 됩니다. 아, 네이밍 센스 지렸고요. 가격은 786달러부터 시작이지만 이제 개부자가 될 저의 화려한 가격 후려침에다 새벽 노가다까지 더하면 1000달러도 거뜬할 겁니다. 이제 고품격 마약 공장을 소유한 공장주에 맞는 고급스러운 정장을 빼입고 나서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파는 사람은 먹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 아, 몸이 초록색 대두치돌이가 됐습니다. 이렇게 가장 비싼 공장 부지에서 가장 비싼 마약을 만드는 컨텐츠를 한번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